영적 육적 치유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는 당신의 제자들, 저희들이 오늘 저녁도 우리의 스승이신 당신 곁에 모여 들어 싸웁니다. 당신의 제대 주위에 모여 싸옵니다 우리는 복음서들에서 자주 읽은 바에 의하면 당신은 자주 제자들과 따로 남아 계셨다 했습니다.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머무셨다 했습니다. 주님, 그런 한적한 곳에서 당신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양한 것을 가르치시고 설명하시면서 당신 제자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셔서 당신의 활동을 지속하도록 하셨습니다. 당신 제자들도 오랜 시간 당신과 머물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주 자신들의 이익만을 찾았습니다. 그리고는 당신에게 이래, 이러저러하게 행동해야 한다, 요구했습니다. 주님, 그들 속에서 저희들을 보고 있사옵니다. 저희도 자주 저희들의 희망을 당신에게 강요하곤 합니다. 저희들의 이익을 당신 앞에 제시하곤 합니다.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지 않은 채 저희들의 이익만을 당신께 강요합니다. 주님, 당신께서 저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이 기도를 통해 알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 은총을 주셔서 당신의 거룩한 뜻이 무엇인지 알아듣게 해주십시오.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님 매일 일상 속에서 통상적이고 지나치게 평범한 것들을 하면서 저희는 자주 당신을 배제한 채이 모든 일을 하고자 합니다. 어떤 특정한 것들은 당신을 배제한 채 혼자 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필요 없는 것처럼 당신을 저희 등 뒤로 돌려보내곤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당신을 이렇게 대합니다 그리스도인 삶에 가장 필수적인 것은 당신을 따르는 것 당신의 뒤를 따르는 것 그리스도인 삶에 필수적인 것은 당신의 그 발걸음을 따르고 우리의 스승이신 당신을 닮아가는 것이옵니다 우리의 주님을 걸어가기입니다. 당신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저희도 걸어가면서 당신 곁에 머물고 당신의 현존 속에서 걸어가기입니다 주님, 저희를 도우셔서 늘 당신 곁에 남아 있게 해 주십시오. 저희를 도와주사, 늘 당신을 닮고 또 닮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저희들의 삶의 여정에 충실한 저희가 되게 하소서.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들의 나약함을 잘 알고 있사옵니다 저희들의 불완전함도 알고 있사옵니다 또한 자주 넘어지고 나약함을 잘 알고 있사옵니다 삶의 여정 속에서 약해짐을 알고 있사옵니다. 때때로 당신의 길을 걷지 않고 우리의 길을 걷고 있는 것도 알고 있사옵니다. 그 결과 저희는 바른 길로부터 멀어지곤 합니다. 오늘 저녁 당신께 청합니다. 당신의 빛으로 항상 저희들을 비추어 주십시오. 그 빛으로 인하여 저희들의 삶 속에서 모든 어두움을 물리쳐 주십시오. 당신의 빛 속에서 걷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당신의 빛, 그 빛이 저희들의 인생 전반을 비추게 하소서. 당신의 빛으로 밝혀진 저희가 부활 신앙으로 힘을 얻어 당신께서 가셨던 그 길을 걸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삶의 여정을 가면서 천국인 저희들의 본향을 목적으로 걸어가는 저희가 당신으로부터 격려받고 치유받으며 영혼과 육신의 건강을 얻기를 당신께 청합니다. 주님 청하오니저희이치희해 치유해 주이시오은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녀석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